노무현 장학금 일 회 장학생 맞아요?
친노에 계신 분들이 솔직히 말하면 저를 깔 때 많이 쓰는 아이템이에요. 넌 노무현 장학금 받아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랑 정치 노선을 다르게 걷냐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노무현 장학금이 아니라요. 노무현 대통령 때 대통령 과학장학금을 받은 거예요. 쉽게 말하면 국비장학생이에요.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주셨으면 합니다. 굳이 뒤집어 놓고 또 말하면요. 그 장학금 만든 분은 김대중 대통령이에요.
나는 이게 진짜 너무 뻔뻔한 게 진짜 머리털 있는 한동훈과 다를 바가 없어요. 나는 사직이라 사직 야구장이랑 한 적 없는데 똑같아. 하는 짓거리가 똑같습니다. 말 가지고 장난치는데 네 입에 노무현 올리는 것 자체가 너무 감이라는 생각이 든다는 그 생각을 왜 못 해보나. 그러니까 부끄러운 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토론회 마지막에 그런 얘기를 하던데 본인이 좀 부끄러운 줄 아세요. 나 보고 있으면 진짜 민망할 지경이에요. 왜 자꾸 네 입구녕에 자꾸 노무현 대통령 올리는 거야. 넌 노무현이랑 닮은 게 눈, 코, 입 달린 거 말고는 있지를 않은데 지금 가짱기가 이걸 말할 수가 없다. 부끄러운 줄 좀 알아.
노무현 대통령께서한테 직접 장학 증서를 주시면서 어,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기억납니다. 대한민국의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의지를 또 새기게 됐습니다.